과연 누구의 날개가 녹아내릴 것인지 홍진호 선수 박상우 선수 경기를 주목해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김철민 화이팅 나왔나요? 제가 잘못 들은 게 아닌가요? 네, 일단은 홍진호 선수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어, 바로 9시 지역에 이제 새롭게 어, 기용된 박상호 선수가 웅진의 옷을 입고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많은 이적생들이 있었는데 네. 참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상호 선수 웅진호 타수의 유니폼이. 네, 그 하얀색 유니폼과 박상호 선수의 그흰 피부가 잘 어울려요. 지금. 네. 그리고 정말 자신을 필요로 하는 팀에 잘 왔다는 생각 본, 본인 스스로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예, 분명, 아, 테란 라인이 약했었어요. 예. 아, 웅진 스타즈 지난 시즌 그 테란 라인이 거뒀던 성적이 7승 25패였습니다. 네. 박상우 선수 지난 시즌에 혼자 거뒀던 승수만 36승인데, 아, 지난 그 시즌과 같은 그런 움직임에다가 박상우 선수가 기준에보뒀 승수를 추가한다. 꺾을 아, 찜이 없죠. 정말 무섭죠. 자, 변수가 어쨌든 새 맵이기도 하고, 네. 상대 홍즈로보수고 여러 가지가 이제 작동하겠죠. 네, 일단 이 카루스라는 이 4인용 맵이고요 중앙 집중형 힙싸움 맵으로 약간 좀 이제 컨셉을 잡았다고 합니다. 네. 네 본진과 앞마당 멀티, 가스 멀티가 굉장히 균형 잡혀 있는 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추가적인 가스 멀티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별다른 어려움은 없, 없는, 네. 아주 뭐, 기본적인 밸런스에 그런 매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 시작점 위치만 봤을 땐 로스트 앰풀과 약간 그 비슷한 아 그런 위치라고 볼수 있겠고, 어, 12시와 6시, 혹은 저 3시와 9시 사이의 거리는 좀 먼데, 지금은 가까운 위치에 배치가 됐다고 볼수 있습니다. 가까운 예. 위치로 인해서 이득을 볼수 있는 쪽은 누구인가? 홍진호가 공격적인 그런, 아 성향을 띄운다면은, 웅진호 어 선수가 좀더 이득을 볼수 있겠습니다만, 예. 박상호 선수의 움직임도 봐야 되겠죠? 점사를 봐 좋아요. 네, 밸런스도받고요 박상우 선수도, 어, 우리 지금 개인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선캐스 투애처리입니다. 암만 오한테 가져가면서 선캐스 올리는 투애처리에요. 음, 예. 홍지호은 투애처리가 올리죠. 예? 투애처리 하이브도 가능한 선수가 홍지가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그런 색깔이 있기 때문에 홍지호 선수는 계속해서 사, 사랑을 받는 것이라고 예, 볼수 있겠죠? 또 유니폼에 황색 선이 세개나 있어요. 세개요 <laughs> 하나가 아니라? <laughs> 예. 가 쪽엔 두 개입니다. <laughs> 야 이해하신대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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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로운 유니폼, 어, 새로운 느낌을 받게 만드는 훌륭한 선수인데 자, 오늘도 자신만의 그 색깔을 노란색을 확실히 보여줘야 될것 같습니다. 네, 이제 주장 아니겠습니까? 네. 책임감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또이 공군의 에이스에서... 아, 진짜... 아 갑니다! 아이스비! 가깝다, 이거죠! 자, 갑니다. 아이스비 끌고! 박성호죠. 이게 자. 되게 과감한 선택이고 선 게스 했다 이거죠. 선 게스했어 가까워 간다 이거예요. 간다 간다 가는데 자 과연 농담이 나바도 안 보았습니다. 나바도 안 보았어. 아 나바 안 보았는데 모... 예, 아, 치즈 버커러쉬 아, 홍진호서수 저... 야, 박상호 기가 막힌 판단 내려주네요. 예! 있습니다, 드론. 아, 어떻게든 저, 벙커는 성큰을 때리지 못하고, 성크은 벙커를 때릴 수 있는 그 위치에다가, 자, 지금 배치는 고그 완성이 일당 되긴 돼야 되는데, 저렇게 때려놓으면 또성크 대, 된, HP가 깎이지 않습니까? 문제는 라마를 모으지 않아서 저글링이 두 마리밖에 안 나와 있어요. 야. 아, 애초에 지금 타이밍에 6정 흘린, 8저올린이딱 되면서 여타하면 무시하고, 아, 아, 예. 벙커 무시하고 상대방의 본질에 뛰면서 상대방을 좀 혼란스럽게 만들어야 되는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 건데, 그렇죠. 그마저도 렇죠그못 되고 있습니다. 이거 홍진호 선수 완전 말렸어요. 네. 아, 좀 너무, 어, 자신의 생각만 좀 하지 않았, 한, 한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나름 홍진호 선수도 공격적인, 아, 어, 이, 전략을 준비했을 것 같은데, 미리 드론 조금이라도 더 뽑아 놓은 상태로, 가능한 운영을 아, 하고 됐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먼저 때리면 박상우 선수라는 거. 예. 원해처리가 되버렸죠 이제? 네. 해처리 이제 파괴했고, 그리고 s c 도 많기 때문에, 뭐, 빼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벙커에 있는 말을 빼가지고, 한 번쯤 올라가면서 압박 넣어줘도 됩니다. 원해처리 레어의 히드라 레스크댄. 물론, 가난한 운영의 대명사. 그리고 뭐, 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성황을반전시 뭐 지는 대명사이긴 합니다만은. 네, 지금은 이드라어스크요 네, 저번 발업이 됐지만, 이 적은이 괜히 무리해서 상대방의 본질적으로 무시하고 달려다 어, 달려 갔다가 아무런 이득도 취하지 못한다면은 원해 처리이기 때문에 적은이의 충한 더 이상 없을 수 있고요. 야원 머리만 될수원 머리만. 자, 하지만 적그입장에서는모르거든요 유심히 지켜봤으면은 뭐 보일. 아, 모르겠습니다. 음. 자. 자. 네, 때리면 알죠 이제. 예, 이제. 맞아 보면서 이제 지금 느끼는 거죠. 머리니구나. 생각을 합니다. 예, 벙커를 부수더라도 이 저글링 피해가 최대한 어, 어 저글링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예, 때려 잡을 생각으로 꽤나 많은 숫자를 모은 상태로 저 부전했는데 네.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너무 한정돼 있고 너무나도 약합니다. 그렇습니다. 히드라 둘 나와 있는 상황. 로커밖에 없죠. 라바는 세 개. 아, 정말 답답한 상황이 주어졌는데요, 이거. 네, 자, 로커가 나온다 하더라도. 가 너무 적고요. 그렇죠? 아, 언덕 위쪽에서 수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초금씩 조금씩 뒤로 빠지면서 수비를 한다던가, 벙커 지워 놓으면 이게 또 답답해지거든요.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빠지거든요. 빠집니다 어떻게 된 상황이 자, 몰아칠 것인가 가난하게 없는 병력 가지고. <목소리> 네, 박상현 선수는 200명 나가면서 언덕 쪽에는 벙커 하나 건설해 놓고, 서에까지 안전하게 건설하는 스캔스릴도 없습니다. 스레벌스 올리는 이유는 컨트롤에 자신이 있기 때문이네요. 자, 이 상기 한기를 제자식처럼 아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네. 스탑 러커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에그상태, 지금 에그 상태, 그런데. 뒤쪽 훨씬, 훨씬, 조금만 더, 시간만 끌자, 시간 끌자. 좋 예. 그리고 이 러커들이 좀더 전진 배치해주면서 예, 스탑 러커를 시도해봐야 되겠습니다. 예상하지 못하는 위치! 아, 스탑 러커가 안 됐죠. 예, 그렇죠. 네, 투파이어맨, 네, 벙커, 네, 못 올라가게 되는 거고 천천히 뭐 쓰리베라스도 올렸겠다, 마린 생산하면서 테크 올리면은 박상호 선수 필승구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자이 자, 지어진 병력 가지고 뭔가 좀 해야 되는 입장에 홍 홈드론 빠져나갔어요빠져나갔어요홈드니이 아직 멀린 스텝이 많지 않았어. 놓쳤는데요, 시야에서 놓쳤는데요. 스 자이 러커가 저 파이어 을 녹여버린다고 어, 놓쳤는데요 시야에서 놓쳤어요 저라고이 돌아오지 않아요? 고박기해야 되냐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뭐어고라고 얘기해야 되냐 뭐라고 얘기해야 되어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고 얘기해야 되고얘기해하되고야되고 언덕 트을커 배치해놓고. 기회가 왔어, 웅준에게! 정원이 달려와야 돼요, 지금은. 자, <laughs> 이거, 럴커 이동한 다음 럴커 번... 더합니다저원도더고 자, 트롤커에 정원이까지 뒤쪽에 도하고 있기 때문에 박상우 선수. 성급해선 안 됩니다. 침착해야 되는데 예. 양쪽에서 동시에 공격을 해주면서 이러커를 잡아내야 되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합류되면 절대 안도와 박사도 들어. 합류하면 젖자도 합류되면 저러커두 마리는 본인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예 예, 예. 절대 끊어줘야 돼요. 자 이거 스킬 쓰라 이거죠. 스킬 쓰라 이거죠. 스캔만 쳐봐 스킬 이겁니다. 양쪽에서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거. 야홍지로 선수 그 찰나의 팀을 잡았어요. 자팀 만들고 있고 합류되면 큰일 났는데요. 마린이 마린이 별로 없어서 지금 컨트롤을 할수 있는 상황도 안 됩니다. 폭풍이 뭡니까? 어홍지로그 찰나의 팀을 노려. 센서 이런 상황 만들어내나요? 자 머리 스탑 머리 스탑 놓기 때문에 저두 개로 콜을 잡을 수 아, 없습니다. 골라요. 야 이러면 벙커 있는데 없는 곳만 골라 때리면 되죠. 스캔, 어? 자, 자 로펌기를 잡기는 했는데 스캔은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뒤쪽에 워커 소수방카도 큰일 납니다. 저건에 예 저건에 던져가면서 워커 벌어가면 스캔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못 봅니다 눈이 멀어요. 뭐, 아 글쎄 여기 너무 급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봐. 스캔. 야 스캔만 지금. 뽑아내는 거거든요. 뽑아내는 거예요. 자 패트리는 두 개죠 이제. 네 홍진호 선수 지금은 드론 들기보다는 저울이가 렇고 그렇죠 가난해 가야 됩니다 지금은. 저 작게요. 네, 태콜리나 그 작게요. 네태콜리나 먹고 사는 선수예요. 상대방이 드리메라스였거든요 패트리가 올라간 어. 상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몰아치면 스캔의 한계 때문에 언젠가는 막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메라스 터집니다 그리고 옆쪽에도아 박상우. 가로키 세기만 더와도. 어. 넉포가. 어. 어, 세기만 더와도 이거. 바로 저 미네랄 쪽 배치됩니다 이게 홍진호죠. 홍진호거든요, 이게 홍진호거든요. 네. 걸렸어 이거 기술 들어갔어요 완전히 아, 하필이면 그 주력 병력들이 센터에 있는 바람에 이런 광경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자 잡기 힘들죠 스캔을 뿌리기도 난감한 상황이에요 지 터렛 공사가 아직 안 되고 있나요? 터렛이 지어져도 지금은 문제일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나가 있던 경력들도 계속해서 숫자가 줄다 보니 이제는 러커를 잡을 수 없을 만큼의 병력밖에 남지 않았고 말이죠. S3 나와야 되고 어, 탈수도 있어야 네. 되는데. 자, 굳이 시간 많이 일 필요 없죠, 운준호 선수는. 스파이어. 스파이어, 스파이어. 오 예, 러커도 러커지만 아, 이 경력 이후에 짜스짝 자, 자, 아무리 박사로 아, 컨트롤도 다 하더라도. 럴커가 이렇게 많으면 안되죠! 예 럴커가 너무 많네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잠식해두고 있지 습니까 예, 뮤탈 생산되면 또한번상대방 병력 발 묶어놓을 수 있음과 동시에 럴커는 이만큼 살아있기 때문에 베슬 라움스커지 격추하면 되는 거고 탱크는 뮤탈로 잡으면 되는 거고요 자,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박상훈 선수 언제든지 얼마든지 뒤을수 있는 선수거든요 예, 일망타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배슬이 나와서 탱크로 계속 툭툭 째려 하면서 저 러커들을 바깥쪽으로 좀, 어, 내보내야 되는 건데, 네. 혹은 잡아내야 되는 건데, 배슬보다 뮤탈이 빨라요! 이 상황 딱 보면은, 여러분도 딱 나오실 거예요. 깜깜한 상황이 특별한이라는 거. 네, 컨트롤을 기가 막히게 해줘야 된다는 건데, 아, 쉽지 않아요. 이게, 이게, 한 번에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일망타진 해야 되는데, 뮤탈리스크 등장! 네. 자, 정면도 정면이지만, 뮤탈리스크의 아좀 끌려다니다 보면은 로커들이슬금슬금 이동을 할 수도 있겠고 자 들어섰어요. 예, 확장을 가져와던 예 테크를 올리던 풍지도는 가능하거든요. 예. 네 게다가 바로 베스를 누를 수 있을 만한 게스 보유 상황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베슬이 지금은 이제 지켰는데 탱크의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까지 바로 눌러줄 수 있을 만한 게스 보유량은 안될 거고요. 그 사이에 비탈리스크 탱크 두 대. 네 충충포로 당분간은 이제 싸워야 된다는 건데. 위탈의 존재를 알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네, 갔네요 일단은. 많아요. 네, 그리고 박성호 선수 지금 상황에서 주어진 판단, 주어진 상황에서 지금 하고 있는 판단은 되게 좋습니다. 커맨 센터, 어, 언덕 쪽에 지어주면서. 예. 네, 앞만 한번 가져갈 타이밍에 시스모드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별력 생산해가지고 나오면 된다는 거. 음. 자, 홍진호 선수 다시 끝난 거 아니기 때문에. 자, 신주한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예, 좀더 세게 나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예, 홍용호 선수 같다면 말이죠. 예, 예. 아, 좀, 확실히 자, 다음 선수의 개념인데요. 게스가 40, 정말 마른 수건 쥐어 짜라서 하고 있는데! 패스 예, 탱크 잡히못 나와요. 자, 아, 컨트롤. 양 선수의 컨트롤이 정말 그 어느 때보다 뛰어나야 됩니다. 예, 미탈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지금 유혹하는 거거든요, 베스로 커지 있어요. 지금 스 커지 있습니다. 써요, 있어요, 있어요. 예, 미탈에 지금 가려져 있거든요. 어, 메딕 잡는 플레이도 좋고요, 지금. 메딕 뽑는 가스도 아까운 지경인데. 탱크, 탱크요? 아이요 아... 아, 아. 더 왔어요, 러커. 예 오, 어, 예. 그예 이쪽에 러커 치웠습니다. 시간 충분히 잘 끌어주고 있고, 3A 체력까지 늘리면서 병력 생산을 하는데 차질이 없도록 만드는 풍진호 선수의 이 경기 운영도 굉장히 좋네요. 네. 자, 이네디! 아, 못빼나요못 빼놔요! 유태 전멸이죠, 이거 거의! 뭐야, 왜또 밉니까? 아...이거 크네요 경력 쌓...테라 한 방면 쌓였거든요 예, 아...이거 크네요 예 유탄이 줄어들면 어, 저 럭커는 그냥 쿵에 밥이 되는거죠 자, 뱃을 못잡았구요 오, 어, 탱크! 삽니다 자, 예. 이거 예...여기서 최대한 시간 끌어야 되는데요 시트 모드 업그레이드 되기 전까지는 어떻게든 탱크를 잡는다던가 하는 플레이가 나와줘야돼요 예 아, 내려오면은 문제가 커집니다 자, 그에 내려오는 것에 박사 요거 맞죠 예, 예. 박천준이 주서 이건 잘 싸웠어요. 자, 머리를 끊어 주고 어? 저글링으로 탱크 상대. 자, 아, 뮤탈 아, 한계 활약인가요? 탱크가둘까 잡히나요? 아무데도 그거. 아, 예. 아, 뮤탈아 쉽습니다. 진짜. 예. 자, 이제 커맨드 내란드 상황이 돼버렸고요덮치긴잘 겹쳤었는데 정말 뮤탈이 좀만 살아 있었다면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음, 자, 경 병력이 지금 공백기긴 한데 3회치에서 쭉쭉 뽑아내고 아 지금 박상호 선수도 너무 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죠 자 확장을 네. 가져갔고 그렇죠 안혀놨으니까 네. 천천히 가면 됩니다 위험했던 시기는 다 지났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야 정말 2프로 아쉬웠는데요 홍진호 선수 아 왼쪽에서 이 탱크를 타격했던 유탈리스가 조금만 더 됐더라도 탱크 지금 한 개밖에 안 남았을 겁니다 유탈이 이레디에서 비비지지만 않았어도 그래요 자스컬트 다시 한번 등장 네 이렇게 되면 앞마당 멀티를 어떻게든 어, 내려 앉히는 박상호 선수가 됐기 때문에 위해졌습니다 그렇죠. 예. 자, 네. 그렇죠. 예. 자, 대란 늘어지면 되는 거예요. 그 자, 여기서 홍진호 선수가 3회팀에서 짠해서 경기를 끝내 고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가 어, 지금은 의문입니다. 예, 지금 확장 가져가고 뭐 하다 보면은 어, 지금 올라갈고 보면 다 올라갈 테란 상대하기 힘들거든요. 아, 네. 끝내할때 끝내지를 못했으니까 말이죠 가나네요 아 지금 드랍시프트는 차량을 오히려 뒤로 삼았어야 되는 신진호 선수였는데 떨어지고 말았네요 예자 안전하게 내렸습니다 어어고요아 어어, 어, 정리 안되는데요 병력 약간 흘리는데요 네예오 저는 민창의 사서 보여준 것처럼 테란의 드랍스 플레이에 저우가 한번 휘말리게 되면 정신없거든요. 그렇죠, 상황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안전성으이동해박상소수의 네. 먼들! 네, 아, 어찌어찌 맞긴 맞겠는데요. 성큰 위치가, 성큰이한 초중반에 빈포리가면서지어갔던성큰이 도움이 됐습니다. 활동 범위가 제한이 됐거든요. 그래서 테란이 지금 원활히 숨을 쉬고 있잖아요. 아까도숨막혔거든요 네. 나옵니다. 3 탱크가 아무런 피해 없이 그대로 살아있는 데다가 베슬 추가되자마자 또 나오죠. 자, 다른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병력 쭉주저안에서 어떻게든 저 한타를 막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정말. 근데 오로지 럭커만으로는 안 되고요. 저그 링이 받쳐줘야 됩니다. 깔끔하게, 정말 어, 저그의 병력만 딱 남아있는 상태로 순식간에 잡아먹지 않는 이상 이건 홍진호 선수가 계속 힘겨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두 베슬. 아, 자, 박상우 선수는 대치 상황만 만들어도 좋죠. 네. 지금 이 정도 있다. 조심해라. 경고만 해주게 되면은 저그는 자원의 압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추가 학장을 가져가기도 테클 을 타기도 애매합니다. 그런 숫자가 셀수 있을 정도예요. 진짜 홍진호 선수는. <laughs> 야, 이게? 이게 앞마당에 지금 미나리 게디 6개였었고요. 이진진도 6개거든요. 밖에서 12개입니다. 미나리 하나당 하나씩 정도. <laughs> 네, 딱한 부대. 얼마나 가난한 상태인지 알수 있는 부분이고. 진짜 저도 이제킬까지 치워질 정도가. 아, 달려! 아, 아 맞아요. 네 이래 데 들어 또 이제 골치 아파요. 음. 그렇죠. 스커가또 이쪽이 잡고 스커지 스커지. 아, 아 웃음. 웃음. 예, 예. 역시그 진짜 폭풍은 계속해서 휘몰아쳤어야 되는 건데 잠깐의 그아 잠깐 휴식했던 것 때문에 네. 그렇죠. 이런 상황이 아 <laughs> 정말 어. 상대방이 예상 하지 못할 때 상대방이 우산을 쓰기 직전에 다 몰아쳐서 다 적셔야 되는 거였는데. 이제 저기압이 약해지고 있죠? 예, 네. 음, 한 주중, 번, 예. 몰아치고 나니까 박상우 선수는 거기에 대한 완벽한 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예. 스 상태. 그니까 상대방 머리 위에 별이 보이기까지는 성공을 했던 것 같은데, 그때 그냥 난타를 해주면서 끝장을 냈어야 되거든요. 네. 지금 급할 이유가 전혀 없는 테란이죠. 상대방의 추가적인 멀티가 없다는 걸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병력 계속 늘려가면서 센터만 이렇게 잡다 보면 어떻게든 달려들어야 되는 쪽은 적응입니다. 자, 뭐 홍진호 선수가 드라마틱하게 역전을 보인 모습도 많이 있었습니다만, 자, 지금 현재 아마 홍진호 선수 팬여러분들은 그것을 기여만 하고 있겠고 박상우 선수도 진짜 팀 옮겨서 첫 경기인데요. 음... 아, 홍진호 선수의 그 느낌이 너무. 예, 아, 맞고 예, 모르네. 예, 예. 뭐 아예 드론을 푸짐하게 뽑을 것이라면 아예 푸짐하게 뽑던가, 혹은 이 병력을 어, 끝낼 수 있을 때 지, 아, 집중을 해서 생산을 해주면서 끝장을 냈어야 되는 건데. 너무 홍진호 선수 만큼만 뽑아놨어요. <laughs> 네, 좀 때에 맞지 않게 말이죠. 네. 스캔만 있었을 때, 그때 몰아치는 게 어떠하지 않았을까. 됐을까, 아 네. 네. 자, 이제 갑을 바뀌었어요. 예. 어 박상우 선수 진짜 진작 흘렸을 겁니다. 예. 어. 지는 줄 알았는데, 이래서 그래. 홍진호구나. <laughs> 자, 이것도 둘다한 한한 번, 아유, 아유. 아, 별점 흘리는데요. 예. 아 네. 네. 중에는 비교 잘라주기 위한 움직임인 것 같았는데 네, 뭐 잡아먹기는 했지만 어쨌든 박상우 선수 병력에 여유가 있는 상태예요. 음. 네 배출도 다 떨어졌고요. 자 웃으면 웃으면서 내줄 수 있었던 그런 명령이었죠 박상우 선수는 말이죠. 네 그리고 격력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면은 아 이러면은 병원 어, 녹아요. 예공이업노업입니다 네. 저거는 이런 녹습니다. 자 저걸 이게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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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상우 선수 이대역점만들어합니다봉진로 네. 선수 곧패 예, 아오늘 경기 아무래도 지난 시즌 그 5라운드 때의 어, 그 분위기를 볼 수밖에 없었는데 홍준의 분위기는 좋았던하면 박상우 선수는 안 좋았었거든요. 하지만 그안 좋았던 그 연패의 사슬을 꼭 전략을 준비했을 것 같은데 미리 드론 조금이라도 더 뽑아놓은 상태로 가능한 운영을 어, 하고자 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먼저 때린 건 박상우 선수라는 거. 예, 원해철이가 되어버렸죠, 이제? 네, 해철이 이제 파괴했고 Well, SCB도 많기 때문에, 뭐, 빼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벙커에 있는 말이 빼가지고, 한 번쯤 올라가면서 압박 넣어줘도 됩니다. 원해철이 레어의 히드라레스크댄 물론, 가난한 운영의 대명사. 그리고 뭐, 좀, 이게 어려운 상황에서 성을 반전시키는 대명사이긴 합니다만은. 네, 지금 지금 많이 많이 음. 네, 예, 지금 말이 어려워요. 예, 적거이 발음이 됐지만, 이 적응이 괜히 무리해서 상대방의 본질적으로 무시하고 달려다, 어, 달려갔다가 아무런 이득도 취하지 못한다면은, 원해철이기 때문에, 적응의 충한 더 이상 없을 수있고요원리만 이야! 원머리만. 자 하지만 저그 입장에서는 모르거든요. 유심히 지켜봤으면은 뭐 보일. 아 모르겠습니다. 음. 자 자. 네, 예 맞아 있죠. 예 맞아 보면서 지금 느끼는 거죠 머리니구나.라는 생각을 듭니다. 예 벙커를 부수더라도이 저글링 피해가 최대한 아 어, 어, 저글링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예 때를 잡을 생각으로 꽤나 많은 숫자를 모은 상태로 저부전했는데 네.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너무 한정돼 있고 너무나도 약합니다. 그렇습니다. 히드라 둘 나와 있는 상황. 럭커 밖에 없죠? 라바는 세 개. 아, 정말 답답한 상황이 주어졌는데요, 이거. 네. 자, 럭커가 나온다 하더라도 숫자가 너무 적고요. 그렇죠. 아, 언덕 위쪽에서 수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뒤로 빠지면서 수비를 한다던가 벙커 지어놓으면 은 이게 또 답답해지거든요. 그 아까 말씀해 주셨잖아요. 빠지거든요. 빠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자, 몰아칠 것인가, 가난하게. 없는 병력가지고 네, 박상환 선수는 2병0 나가면서, 언덕 쪽에는 벙커 하나 건설해 놓고, 서회까지 안전하게 건설하면 스캔 쓸 일도 없습니다. 쓰레벨스 올리는 이유는 컨트롤에 자신이 있기 때문이네요. 자, 이한기 한기를, 제자식처럼 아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네. 스탑로코도한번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에그 상태, 지금 에그 상태, 그런데. 뒤쪽까지. 어, 가, 어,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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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글쎄요, 여기 너무 급하게 생각하면안 되는데, 여 야 스캔만 지금 뽑아내는 거거든요 뽑아내는 거예요 자 패터리 두 개죠 이제 네 홍진호 선수 지금은 드론 들르기보다는저은이가그렇고 그렇죠 가난해 가야 됩니다 지금은 결 잡게요 네택골리나 그거 먹고 사는 선수예요 상대방이 3리 베럭스였거든요 팩토리가 올라간 어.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몰아치면 스캔의 한계 때문에 언젠가는 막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베럭스 터집니다 그리고 양쪽에도 아 박상우 추가로 키세기만더 와도 어어어 가세기만더 어. 와도 이거 바로 저미네랄쪽 배치 됩니다. 이게 홍진호거든요. 이게 홍진호거든요. 예. 네. 했어 이거 기술 들어갔어요 완전히. 아, 하필이면 그 주력 병력들이 센터에 있는 바람에 이런 광경이 만들어지는 거든죠 자, 잡빈이가 얘가 스캔을 뿌리기도 난감한 상황이에요. 지 터렛 공사가 지 아직 안 되고 있나요? 터렛이 지어져도 지금은 문제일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나가 있던 경력들도 계속해서 숫자가 줄다 보니 이제는 럭커를 잡을 수 없을 만큼의 병력밖에 남지 않았고 말이죠. S3 나와야 되고 어, 탈수도 있어야 네. 되는데. 자, 굳이 시간 많이 줄 필요 없죠, 홍준호 선수는. 스파이어, 스파이어. 오 예, 럭커도럭커지만이전력이에는자또자 아, 아무리 박상훈 컨트롤도 다하더라도 러커가 이렇게 많으면안 되죠? 예, 럴커가 너무 많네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잠식해두고 있답습니까? 예, 뮤탈 생산되면 또한번상대방 병력 발 묶어 놓을 수 있음과 동시에 럴커는 이만큼 살아있기 때문에 베슬라움스커지 격추하면 되는 거고, 탱크는 뮤탈로 잡으면 되는 거고요. 자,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박상훈 선수 언제든지 얼마든지 뒤을수 있는 선수거든요. 예, 일망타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배슬이 나와서 탱크로 계속 퉁퉁 째려 하면서 저 러커들 바깥쪽으로 좀, 아, 내보내야 되는 건데. 네. 혹은 잡아내야 되는 건데. 배슬보다 뮤털이 빨라요. 이 상황 딱 보면은, 여러분도 다 나오실 거예요. 깜깜한 상황이 특단이라는 거. 네, 컨트롤을 기가 막히게 해줘야 된다는 건데. 아, 오. 쉽지 않아요. 이게, 이게 한 번에 접시러신. 조금만 더, 시간만 끌자, 시간 끌자. 조금 예. 그리고 이 러커들이 좀더 전진 배치해주면서 예, 스탑 러커를 시도해봐야 되겠습니다. 예상하지 못하는 위치! 아, 스탑 러커가 안 됐죠. 예, 그렇죠. 아, 이 예, 파이어백 예, 네. 벙커. 네. 네, 못 올라가게 되는 거고. 천천히, 뭐, 스리베라스도 올렸겠다, 마린 생산 하면서, 테크 올리면은 박상호 선수 필승구들어갈수 있습니다. 네. 자, 자, 이, 지어진 병력까지 오. 뭔가 좀 해야 되는 입장에 홍준호는빠져나왔 예. 빠져나갔어요. 오, 턴이 진짜, 머리 스타가 많지 않았나? 어, 놓쳤는데요? 시야에서 놓쳤는데요? 스 자, 이 러커가 저 파이어뱃을 녹여버린다고? 어, 놓쳤는데요? 시야에서 놓쳤어요? 황당한 움직임을 보오잖아요 자, 박사호 저걸 능력이 급니다 저걸 능력 급됩니다 어, 박사호 럴커를 놓쳤어요! 완전히 놓쳤어요. 자, 쭉, 이쪽으로! 홍준호의 뱃이 들어가야죠? 스캔! 자, 또 이렇게 하고요. 범급하게 되면 끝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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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아두되요 난리 났는데요 언덕 출할 거 배치해 놓고 기회와 싸움들에게 정원이 달려와야 돼요 지금은 자, <laughs> 자 이거 널커 이동한통 롤크 도우니다 정원이 도우고 정원 출할 거에 정원이까지 집중해 도우고 있기 때문에 박상선수. 성급해선 안 됩니다. 침착해야 되는데. 예, 양쪽에서 동시에 공격을 해주면서 이 러커를 잡아내야 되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합류되면 절단도와 박차더 들어. 합류되면 절단도. 합류되면 저 러커 두 마리는 본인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예예. 예, 예. 절대 끊어줘야 돼요. 예. 자 이거 스킬 쓰나 이거죠? 스킬 쓰나 이거죠? 스킬만 써야 겁니다. 양쪽에서 수밖에 없는상황이잖사요 이거. 야, 홍지로그 찰나의 팀을 잡았어요. 자틈 만들고 있고 합류되면 큰일 나는데요 마린이 마린이 별로 없어서 지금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도 안 됩니다. 폭풍이 봅니까? 어, 홍진호 그찰나 팀을 노려 서 이런 상황 만들어내나요? 자 머리 짜가서 머리 기 때문에 저두개로콜를 잡을 수 아, 없습니다. 골라요. 아, 야 이러면 벙커 있는데 없는 곳만 골라 서 때리면 되죠. 스케 자, 자 로커 광기를 잡기는 했는데 스캔은 분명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뒤쪽으로 로커 소수방가도 큰일납니다. 저리. 네, 예, 네. 네, 저거는 던져가면서 로커 벌어가면 스캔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못 봅니다. 중앙을 띄운다면은 웅진 네, 로수가좀 더. 이득을볼수 있겠습니다만, 예. 박상우 선수의 움직임도 봐야 되겠죠. 정사 방려면 좋아요. 네, 배럭스도 봤고요. 박상우 선수도, 어, 우리 지금 개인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선캐스 투에처리입니다. 암마너먼트 가져가면서 선캐스 올리고, 투에처리에요. 음, 예. 홍진호는 투에처리가 올리죠. 예. 투에처리 하이브도 가능한 선수가 홍지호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그런 색깔이 있기 때문에 홍준로 선수는 계속해서 사, 사랑을 받는 것이라고 예, 볼수 있겠죠? 또 유니폼에 황색선이 세 개나 있어요. 세 <laughs> 개요? 하나가 아니라. 네. 가슴쪽엔 두 개입니다. 이야, <laughs> <laughs> 예, 이해하신대요. <laughs> <선들>, 예, <laughs> 새로운 유니폼, 어, 새로운 느낌을 또 받게 만드는 홍준로 선수인데, 자, 오늘도 자신만의 그 색깔을 노란색을 확실히 보여 줘야 될것 같습니다. 네그이데 주장 아니겠습니까? 네. 책임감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또이 공군 에스에서 아, 아. 갑니다. 11! 아. 가깝다 이거죠. 자, 갑니다. 열스비 끌고 가고 이에 박상우 선수. 되게 과감한 선택이고 선캐스 했다 이거죠. 선캐스 했어. 가까워. 간다. 이거예요. 간다. 간다. 가는데 자, 과연 홍력치가 라바도, 라바도 안 모았습니다. 라바도 안모았어나 아, 라바가 안모았어예오 아, 나바안 모았는데. 치즈 벙커러쉬. 아, 홍지호 선수 야, 박상호 기가 막힌 판단 내려주네요. 예론습니다 네. 드론. 아, 어떻게든 저, 벙커는 성크을 때리지 못하고, 성크은 벙커를 때릴 수 있는 그 위치에다가, 자, 지금 배치는 꼭그 완성이 일단 되긴 돼야 되는데, 저렇게 때려놓으면 또성크 에이스가 깎이지 않습니까? 문제는 나마를 모으지 않아서 저글링이 두 마리밖에 안 나와 있어요. 야... 아, 애초에 지금 타이밍에 6저글링, 8저글링이 딱 되면서 여차하면 무시하고 벙커 무시하고 상대방의 본진에 뛰면서 상대방을 좀 혼란스럽게 만들어야 되는 플레가 이 나와야 되는 건데 그렇죠. 그마저도 못 되고 있습니다. 이거홍지를 서서 완전 말렸어요. 네, 아좀 너무. 어, 자신의 생각만 좀 하지 않았, 한, 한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나름 홍진호 선수도 공격적인, 어, 아... 아, 과연 누구의 날개가 녹아내릴 것인지 홍진호 선수 박상우 선수의 경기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민 화이팅 나왔나요? 제가 잘못 들은 게 아닌가요? 그래요. 예. 일단은 홍진호 선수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어, 바로 9시 지역에 이제 새롭게 어, 기용된 박상호 선수가 웅진의 옷을 입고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많은 이적생들이 있었는데 네. 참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상호 선수, 웅진 스타즈 유니폼이 예. 그러니까 하얀색 유니폼과 박상호 선수의 그흰 피부가 잘 어울려요. 지금. 네. 음. 그리고 정말 자신을 필요로 하는 팀에 잘 왔다는 생각 본, 본인 스스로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예, 분명 아, 테란 라인이 약했었어요. 아, 예. 웅진 스타즈 지난 시즌 그 테란 라인이 걸었던 성적이 7승 25패였습니다. 네. 박상우 선수 지난 시즌에 혼자 걸었던 승수만 36승인데 가. 지난 그 시즌과 같은 그런 움직임에다가 박상우 선수가 기존에 보던 승수를 추가한다. 꺾을 섭이없죠 예, 정말 무섭죠. 자변수가 어쨌든 새 맵이기도 하고 네. 상대 홍주를 걸고 여러가지가 이제 작동하겠죠 네 일단 이카루스라는 이 4인용 맵이고요 중앙 집중형 힙싸움 맵으로 약간 좀 이제 컨셉을 잡았다고 합니다 네, 네 본진과 앞마당 멀티 뭐 가스멀티가 굉장히 균형 잡혀있는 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추가적인 가스멀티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별다른 어려움은 없, 없는 네, 아주 뭐 기본적인 밸런스에 그런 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 시작점 위치만 봤을 땐 로스트 맵풀과 약간 그 비슷한 어 그런 위치라고 볼수 있겠고 어 12시와 6시 혹은 저 3시와 9시 사이의 거리는 좀 먼데 지금은 가까운 위치에 배치가 됐다고 볼수 있습니다 가까운 예. 위치로 인해서 이득을 볼수 있는 쪽은 누구인가 훈진도가 공격적인 그런 어